안녕하세요. 허니티비의 혼입니다. 아, 오늘 저 장은 좀 음, 애매했죠. 애매했고, 어, 오늘은 장 얘기하기 전에 좀 다른 얘기 먼저 드리려고 그러는데, 어, 지금 많이 시장이 횡보장이고 조정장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기간 조정도 되고 횡보장이고 상승장은 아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얘기를 드렸고, 어, 되게 좀 하루하루 좀 거래에 되게 조급해 하시고 불안해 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서, 어, 제가 예전에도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두 달 전에 어, 장기 보유 종목으로 두 가지를 소개드린 적이 있는데, 하나는 그 미국의 어, 오일 이티에프 상품이고, 또 하나는 미국의 투식스라는 상품입니다. 어, 이 종목을 다시 들고 온 이유는 어, 내 구좌에 어, 종목을 다루고 있지만 어, 추가 여유자, 여유자금으로 장기 투자를 설정하고 싶다면 어, 미국 주식은 유효해요. 왜냐면 미국 주식을 사놓으면 잘 안 보게 되거든요. 음, 거래를 오히려 안 하게 돼요. 거래 안 하게 되기 때문에 어, 그 들여다보지 않게 되고 장기 보유, 의도치 않은 장기 보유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이때 추천드리고 같이 이제 저도 이 오일주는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었고, 어, 그 같이 어, 종목을 가지고 계시던 분이 어, 요즘에 수익이 많이 나가지고 뭐 골프채도 풀세트로 사시고 막 이제 되게 신바람이 나셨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들여다봤는데 한번 소개를 간단히 드리고 어, 우리나라 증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두 달 전이에요. 두 달 전에 그 한 육십 달러 정도였습니다. 음, 두 달 전 십이월 어, 중순 그때였나요? 요때였던 것 같아요. 십이월, 일월 요때 언-, 언저리인데, 어, 이때 오십 달러, 육십 달러 정도의 주-, 소개를 드리고, 어, 최근에 백오십 달러를 찍고 흘렀습니다. 찍고 좀 눌려있는 상태인데, 어, 금액적으로 벌써 두 배가 넘죠. 음, 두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어요. 어, 그래서 사실 요즘에 오일이 많이 세게 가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뭐 감산과 그 다음에 원유가의 급등으로 이렇게 주식이, 어, 많이 상승을 했다. 한 두 달 사이에 두 배 정도가 올랐거든요. 예, 어마어마한 상승이죠. 어, 그래서 요걸 가져온 이유는 아직까지 유효하기 때문에 그래요. 음, 장기 투자를 하고 싶으시면, 어, 삼성전자도 좋고 좋지만 그것보다 훨씬 상승폭이 큰 게 미국장이고, 어, 오히려 장기 투자하기에는 미국장이 좋다라고 지금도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좀 정말 일 년, 이 년 장기 투자로 설정하고 싶으실 땐 이런 종목도 들여다보시는 게 좋다. 아니면 한국 종목을 하지만 안전, 뭐 좀 여유 있게 좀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어, 퍼센티지를 정해서 그 금액을 실을 수 있다 라고 얘기 드리고, 자, 이게 오일주인데, 어, 빅 오일 뭐 인덱스 삼 곱 해가지고 세 배예요, 세 배. 어, 오일주. 이게 어떤 걸 얘기 드리냐면, 어, 여기 그 제가 곱하기 삼 오일 이렇게 해놨죠. 이 열 개 종목이, 어, 이 열 개 종목, 미국의 메이저급 오일 회사 열 개를 모아놓은 거예요. 이 열 개를 통계로, 어, 곱하기 삼을 매겨서, 어, 지수가 매겨지는 거죠. 예를 들어 이 오일주의 평균이 삼 퍼센트가 올랐다 라고 하면 그 아까 소개드린 오일주는 구 퍼센트가 오르고요.
삼 퍼센트가 빠지면 똑같이 구, 구 퍼센트가 빠지겠죠. 그만큼 변동성은 클 수 있으나, 어, 장기 종목으로 설정하기 좋다. 어, 주-, 이티에프 상품이지만, 어, 일반 똑같은 주식 상품이기 때문에, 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어, 일단 보시면, 어, 엑슨모빌, 쉐브론 다 되게 유명한 그 오일 주들이에요. 그래서 이 주들을 어, 공략해보면 나쁘지 않고, 어, 목표 금액으로는 그래요. 원유 가격도 급등하고 있고 아직까지는, 어, 수요가 없어요. 수요가 없는데도 이렇게 급등했다는 건 수요가, 어, 일어나고, 어, 발생하고 판매가 된다면 더 큰 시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어, 상승 여력은 있다. 그래서 좀 눌림이 올 때, 어, 모아가시면 올해 연말까지, 아니면 또 그때그때 기사에 대응하고 해야겠지만, 어, 백, 이백 달러에서 이백오십 달러 정도까지도 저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어, 또 하나 체크하실 점은 사월 달부터는 사우디 쪽에서, 음, 다시 또 증산을 한다고 하니 그런 양을 좀 체크해 보시면 좋고, 경기 회복과 오일 관련된 걸 체크해 보시면서 가, 가져가시면 괜찮다. 음, 그래서 좀 묻어두시면 오히려 마음 편하실 수 있고, 또 반대로 투식스라는 종목인데 제가 정말 또 어떻게 보면 가치 투자, 장기 투자를 엄청나게 믿는 조-, 종목이고 지금도 유효해요. 어, 투식스라는 종목은 키움증권에서도 많이 다룬 적이 있는 종목으로 알고 있는데, 어, 사실 이것도 제가 똑같은 날 추천했으니까 아마 칠십 달러 정도 될 겁니다. 칠십 달러 초중반, 초중반, 초반, 아니 육십 달러 후반 요 정도, 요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어, 이것도 백 달러를 찍고 좀 조정 중이죠. 어, 오히려 이, 이 투식스라는 종목의 매수 금액대를 보면, 어, 저는 칠십, 팔십 달러 전후로 칠십 달러 후반이나 팔십 달러 초반 정도에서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그 종목 설명은 다른 방송에서 드리긴 했어요. 간단하게 얘기 드리면 광모듈, 파이브지 통신주이면서 뭐 자율주행, 전기차, 그 다음에 스마트폰 모든 섹터에, 어, 그 분야에 다양하게 일을 하고 있고 성장성이, 어, 엄청나게 유망되는 회사입니다. 음, 미국에서도 성장주 몇 위, 몇 위 이렇게 그 종목에 뽑힐 만큼 유망주고, 절대 그 잘 모르신다고 해서 조, 조그만한 그냥 종목의 그 주식은 아니에요. 시가총액을 따졌을 때, 어, 벌써 우리나라 웬만한 대형주들의 이상의 금액을 형성하고 있고, 어, 매년 십오 퍼센트 이상의 매출 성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실 이 투식스라는 종목이 그동안 굉장히 횡보하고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지키면서 그 눌림이 있었고, 어, 그 알앤디 사업에, 어, 많이 투자를 하면서 영업이익에 지장이 가고 주가가 많이 눌리고 못 갔어요. 그래서 사실은 올해부터예요. 올해부터, 어, 이 투식스라는 종목의, 어, 급격한 성장이, 어, 노출되는 시기인데, 어, 작년 말부터 갑자기 올랐어요. 요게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재료 중에 하나로 그 백셀 칩인가요? 백셀 칩이라는 칩이, 어, 아이폰 그 십이에, 어, 탑재되면서 엄청난 공급이 된다고 하는 그 이슈로, 어, 상승이 버-, 벌써 크게 한번 움직였죠. 움직이고, 어, 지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모아가시면서 장기 설정하시면, 키움증권에서는 그렇죠. 십 년을 가져가면, 어, 열 배가 가는 주식, 열세 배가 가는 주식 이렇게 소개를 하거든요. 근데 그게 그냥 허-, 어, 허무맹랑한 소리가 아니라, 어, 이 종목에 대한 그, 그 종목에 대한 섹터, 종목 자체의 섹터, 뭐, 뭐 레이저를 이용한 반, 뭐 광모듈이라든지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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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의 세분화를, 그 성장성을 계산하면 어, 그 금액대가 충분히 나옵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하실 때는 어, 괜찮은 종목들도 있으니까 어, 너무 좀 조급하시고 답답하실 때 좀 장기 보유량을 빼놓으시고 마음 편히 좀 음, 가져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해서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얘기 드리고요. 여기서 일단 그 넘어갈게요. 바로 우리나라 증시로 넘어올 건데, 어, 오늘 우리나라 증시를 보시면 어, 좀 아침에 오전장에 좀 세게 가다가 눌렸죠. 눌렸어요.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오전장에 좀 급하게 잡으신 분들은 물렸을 수도 있고 어, 조금 답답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그냥 지표만 보고 얘기 드리면 어, 오늘 코스닥, 아니, 코스피 지수를 보면 어, 정확하게 어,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어, 말씀을 드릴게요. 기준선과 전환선 부근에서 맞고 바로 떨어졌어요. 음, 이게 뭘 의미하냐면 기준선과 전환선을 한 번에 회복해주면 사실 그, 그부터는 상승이 가야 되는 추세가 돼요. 왜냐면 어, 상승을 위한 머리를 올렸다라고는 개념에서 어, 기준선 전환선을 회복해주고 그 위에 놓으면은 우리가 일반 종목을 볼 때 오일선 위에 어, 급등주나 아니면 좀 강하게 가는 것들을 오일선 공략하던 식으로 코스피 지수 또한 기준선과 전환선 위에 있을 때 어, 그 시세가 나오면서 그 크게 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의미론적으로는 그래요. 그냥 아직은 갈 때가 아니, 아니고 기간 조정이라든지 어, 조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횡보를, 횡보, 횡보나 기간 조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눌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예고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앞으로도 기관 조정과 가격 조정은 있을 수 있다. 아직은 갈 수 있는 장은 아니다. 하지만 뭐 특징주들은 있죠. 특징주들은 그때그때 움직이니까 어, 좀 보시면 좋겠지만 일단 기본적인 지수상으로는 어, 그렇게 크게 상승 가기는 아직 제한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오늘 그 지수만 보, 봐도 그렇지만 우리가 또 자주 보는 수급이죠. 어, 수급으로 보시면 어, 또 정확히 우리는 저 개, 외인 기관의 매수를 보다 개인의 매도나 매수를 많이 중점으로 두죠. 어, 개인의 매수세가 시간대별 보면 또 나와요. 어, 우리가 또 누누이 얘기 드렸던 시간대별 대충 보시면 어, 매수세가 어, 이게 매도, 매도가, 매도가 어, 팔천억, 구천억까지 갔다가 이때가 아마 그 고점을 찍었을 때입니다. 음, 오늘 지수의 고점을 찍었을 때 금액이고, 어, 구천, 일조 가까이 매도가, 매도가 나왔다가, 아, 일조가 넘었네요. 일조의 매도가 나왔다가 다시 개인의 매수세가 붙으면서 기관 외인이 눌렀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똑같아요. 항상 제가 수급을 얘기 드렸고, 어, 수급대로 움직인 것도 맞아요. 개인이 어, 계속 팔, 팔면서 상승을 이끌었지만 다시 오후에 매수에 들어오면서 지수는 다시 눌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수급만 보셔도 답이 나오고, 분명 말씀드렸죠. 그냥 특징주가 아닌 이상은 어, 그 오후에 매수를 하시라고 얘기 드린 게 이런 부분 때문이에요. 오후에 좀 많이 눌리는 편이거든요, 대부분 시장이. 그리고 특징주라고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제가 오늘 좀 소개해 드릴 거긴 한데, 어, 그 삼성전기라든지 어, 그 일단 삼성전기를 먼저 볼게요. 삼성전기라든지 삼화콘덴서 같은 엠엘씨씨 관련주입니다. 어, 삼성전기, 어, 삼성전기인데 어, 오늘 좀 삼성전기 크게 급등을 했습니다. 음, 크게 급등했고, 어, 분봉으로만 봐도 어, 그 하루 종일 이제 좋은 흐름을 보여줬죠. 음, 분봉만 보셔도 어, 크게 밀리지 않으면서 상승을 지켜줬다요. 예, 그렇죠? 크게 밀리진 않았어요. 음, 이렇게 급등한 뒤로 밀리지 않고 버텨줬다. 여기 보시면 요런 것들, 요런 테마가 있는 것들은 오전장에 매입하시는 게 맞죠. 뭔가 다른 이슈가 있이 가는 거니까 요런 게 봤을 때 오후에 가서 가져갈 수 있다는데, 다른 것들, 예를 들어 뭐 오늘 그 후반에 좋지 않았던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한 이슈가 없었죠. 음, 삼성 뭐 현대차가 뭐 안 팔렸다 그런 이슈라기보다 현대, 현대모비스 자체는 그냥 어떻게 보면 평온했단 말이죠. 그래서 오전장에 삼 퍼센트까지 나왔지만 오후장에 다시 밀리는 모습. 그러니까 대부분 그렇거든요. 근데 이렇게 엠엘씨씨 관련 삼성전기나 삼화콘덴서 같은 부-, 그 종목은 오전장부터 가서 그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어, 마무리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의 어, 접근 방식인 거예요. 그래서 그날 뭔가 테마로 어, 이슈가 있는, 뉴스거리가 있는 것들을 공략할 때는 오전에 어, 첫 상승 이후 눌림목에 매-, 어, 조금씩 담아보는 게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것들은 오후에 매수가 유효하다. 일단 삼성전기나 삼화콘덴서 얘기를 드리면 어, 엠엘씨씨 관련해서 엠엘씨씨라는 반도체 칩이 있어요. 굉장히 고가의 그 칩인데, 어, 그 칩이 핸드폰에도 들어가고, 어, 가전제품에도 들어가고 자동차에도 들어갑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반도체, 자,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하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죠. 똑같은 원리예요. 엠엘씨씨의 공급은 부족한데, 어, 그 수요가 많고, 그 다음에 그 엠엘씨씨 자체 가격도 상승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또 부각받으면서, 어, 세게 움직였던 거죠. 어, 그래서 그런 식의, 어, 관점으로, 어, 앞으로도 삼성전기나 삼화콘덴서 같은 종목은, 어, 좀 엠엘씨씨 관련 이슈와, 어, 시장에 조명이 받쳐지는 이상 어느 정도 또 그 시장의 흐름 속에서도, 어, 나아갈 수 있겠다가 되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어, 그렇게 해서 소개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좀 우리가 그 보고 있던 종목, 음, 봤던 종목을 많이 볼 건데, 에스앤에스텍 때문에 좀 이렇게 많이 답답해하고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많이 답답하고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에스앤에스텍을 자꾸 이제 빅사이클 하면서 좋게 하면서 마음 졸이지 마시라고 하는데, 이게 하루하루 장 맨날 빠지니까 답답하고, 어, 그 금액대가 오, 뭐 상승이 가지 않고 눌리고 하니까 그런데, 사실 수급만 봐도 수급 개선은 안 됐어요. 음, 오늘도 개인 매수세가 붙더라고요. 개인 매수세가 붙으면 아무래도 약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약하고 그 아직도 매도 물량이 남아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어, 다른 의미로 보면 얘 또한 마찬가지예요. 아직도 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필요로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사실 멀리서 보면 엄청난 급등한 건 사실이에요. 요건 인정해야 됩니다. 어, 재무제표상 valua, valuation 상으로도 저평가된 종목 아니라는 건 인정하고 인지해야 돼요. 하지만 그래도 기다림의 의미가 있는 종목이라는 건 이천이십일 년 올해죠. 올해 시스템 반도체가 어, 이제 시작이 되면서 삼성전자 쪽에서도 많은 투자가 들어가고, 어, 성장, 그 많은 공급과 수요가 늘어날 것이, 아, 수, 수요가 늘어날 것이고, 앞으로 에스앤에스텍이 국산화를 한다 그랬죠. 국산화를 하면서 그 시장의 점유율과 어, 매출 비중은 자꾸 증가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내년 계속 좋아요. 계속 좋기 때문에 어, 쫄 종목은 아니라는 거죠. 당장 못 가서 답답하고 눌릴지언정 정말 바닥을 다진다면 올라가겠죠. 아직은 바닥을 다지지 않은 모습이에요, 사실은. 근데 어, 그 이백사십일 선 언저리에선 지켜주고 있고, 음, 아직 여기선 지켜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기간이 필요한 거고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시간을 그 여유를 가지셔야 돼요. 아까 그 오일주나 투식스처럼 두 달, 세 달도 어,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데 뭐 하루 이틀 일주일을 못 기다리면 안 돼요. 그렇게 하시면 어, 이 종목을 그렇게 사셨어도 안 되는 거예요. 음, 왜냐면 올해 빅사이클이라고 그렇게 뉴스에서 얘기를 하고 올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일월, 이월 두 달 지났고 일 분기 실적 발표도 안 했다는 얘기죠. 그런데 마음 졸이실 필요는 없다. 예, 없어요. 그래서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는 종목이에요. 예, 성장성이 눈에 보이는데 불안할 필요 없고, 성장성에 보임에, 그 성장성이 보이면서 그 높아, 어떻게 보면 그 저평가되어 있지 않은 valuation이 맞춰가는 시간을 기다리는 거예요. 어, valuation상 좀 어느 정도 높아져 있다면 그 실적과 성장이 음, 기간적으로 어, 증명해 보이면서 그 금액대를 다시 끌어올리는 그런 그림으로 보, 보셔야 되는 거지, 너무 조급해 하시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좀 엘비세미콘 따로 오히려 신규 종목으로는 엘비세미콘 얘기 드렸죠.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대부터 어, 빠지 밑에 밑에 어, 빠지면 더 모으고 만 삼천 원대도 유효하다라고 얘기 드렸고, 지금도 어, 만 천팔백 원 장이 안 좋아서 많이 눌리긴 했지만 어, 지금도 어, 매집하기에 나쁘지 않은 종목이에요. 엘비세미콘도 올해 성장이 가장 어, 그 부각되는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올해예요, 올해. 그러니까 어, 너무 주식을 짧게 보시면 힘듭니다. 이 횡보장엔 특히 힘들죠. 특히 최, 그 최근에 시작하신 분들은 그럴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안 좋은 얘기 이건 꼭 드려야 되는데, 아, 그 이노와이어리스 케이엠더블유에 적신호가 생겼습니다. 안 좋은 악재가 떴죠. 악재가 제대로 떴어요. 어, 어떤 얘기냐면 이번에 제가 그 파이브지 관련 그, 그 주파수 경매가 끝났다 말씀드렸고, 에이티앤티나 뭐 버라이즌, 작년에 버라이즌도 있었고 끝났는데, 여기서 어 정말 어떻게 보면 충격적인, 우리 파이브지 통신한테 충격적인 기사가 나옵니다. 어, 삼성전자가 어, 에이티앤티의 물량을 수주를 받아서 밑에 장비들한테 보-, 그 수주를 공급을 해야 되는 게 우리의 그림인데, 일본에서 일본, 미국, 인도와 인도 여러 개의 시장을 공략할 수 있다는 얘기였죠. 그런데 어, <clears throat> 미국에서도 어, 에릭슨이나 뭐 노키아 제품을 쓰겠다고 하는 추세가 돼버리고, 일본에서도 어, 국내 솔직히 일본 파이브지 장비 통신주는 솔직히 보잘것없거든요. 음, 세계 점유율도 그렇고 그렇지 않아요. 근데 일본 내에서도 어, 자, 어, 자국의 기업의 제품을 쓰면 세금 감면 해주겠다 뭐 이런 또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당장은 좀 안 좋고 어, 힘들죠. 장비주들한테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게 최근에 많이 눌리는 것도 있어요. 기관과 외인들은 이 정보를 먼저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먼저 털고 나가는 건데 그런 걸 포착 못한 부분도 있겠죠. 이게 개미들의 한계거든요. 정보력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어, 유월달, 지금도 뭐 뉴스에 나와있는데 유월달에는 어, 본격적인 좀 그 장비 수주가 일어날 것이다 라는 건 기존 버라이존에서 어, 해놓, 해놨던 것도 있고 그 금액이 적진 않고 미국이 아직 확실하게 음, 그쪽과 계약을 하고 디테일한 세부 내용이 나오지 않았다. 그 다음에 어, 파이브 장신 장비주들은 저번에도 수출했을 때 통신주 수출이 많이 일어났죠. 아직은 노출되지 않은 어, 꾸준한 매출 성, 매출도 기록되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조금 어, 일단 유월 달부터 된다고 하면 사월, 오월부터는 시세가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는 매집을 하셨다면 중단하시고 일단은 조금 좀 이렇게 넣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래서 이런 악재를 대응하기 위해서 어, 섹터를 나누고 분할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안타깝지만 일단은 좀 잠궈두자, 잠궈두고 다른데 집중을 좀 하자라고 얘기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또 인지할 건 인지하고, 그렇기 때문에 한 종목에 너무 큰 비중을 넣는 건 이런 리스크가 생길 때 어, 감당할 수 없다요. 그렇기 때문에 꼭 비중 섹터를 나누시고 비중 조절하시라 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 어, 보험주는 뭐 저, 저만 갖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 좋죠. 요즘 흐름 굉장히 좋죠. 굉장히 좋고 어, 저는 벌써 수익권으로 돼서 음, 수익을 내고 있고, 어, 다들 왜 사냐 안 좋다라고 해야 할 때 금리 인상에 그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이쁜 상승이 나와주니까 좋죠. 어, 좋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어, 다 공부 차원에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금융주 괜찮습니다. 금융주가 오히려 또 금리 인상에 어, 그런 불확실성에 오히려 어, 또 좋은 시세가 나올 수도 있고, 어, 유효하죠. 유효합니다. 어, 그리고 어, 그, 그런 식으로 봐주시면 좋겠고, 건설주는 아직 좀 부각이 좀 안 되면서 어, 얘기가 없는 것 뿐이지 괜찮습니다. 건설주가 또 어, 부동산 얘기 부각이 되면 또 섹터별로 돌아가면서 순환이 되고 시세가 나올 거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필요 없으시고, 어, 제가 천보도 어, 누누이 얘기 드렸고, 어, 천보도 어, 오늘은 상승이 나와줬지만 상승, 제가 말씀드렸죠. 아직은 급할 게 없습니다. 지금도 매집 기간 중이고 충분히 기간을 두고 두세 달 동안 매집한다라고 여유있게 더 생각해 두시면 하루 장에 그 흔들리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어, 말씀드렸던 에스케이씨도 오늘 또 하락이 나왔어요. 어, 하락이 나왔는데 어, 뭐 펀더멘탈에 문제가 있냐, 그건 아니고 사실 오히려 반대로 어, 빠지는 모습을 보면서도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어, 단기적으로 매도가 나왔죠. 음, 그 계속 누적 매수를 하다가 매도 나왔는데 오늘 보시면 또 개인 매수세가 붙었어요. 붙어서 또 눌린다 라고 볼 수 있고, 다른 종목보다 덜 빠져서 더 빠질 수 있다. 더 키 맞추기를 한다 그러면 괜찮죠. 그래서 모아가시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음, 계속 모아가면서 담아가시면, 지금 담아가시는 것들을 한두 달 동안 매집하신다고 보시면 그 뒤에는 추가로 거래를 할 필요가 없다. 말 그대로 수익이 났을 때 어느 정도 분할 수익 거두면서 다시 한번 어, 계속 가격 조정하면서 수익을 내, 내어, 내면서 수익을 걷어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은 씨를 뿌리는 거예요. 씨를 뿌릴 때고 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급하실 필요가 없다. 뭐 유의하죠. 시장이 뭐 이제 그 장에 조정이 이어진다면 말 그대로 나 또한 템포를 늦춰서 어, 똑같이 흐름으로 여유있게 어, 설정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한화솔루션도 마찬가지였죠. 한화솔루션, 현대모비스 좀 마찬가지의 모습을 보여줬고, 어, 오후에 약한 모습 보여줬고, 어, 못 가고 안 좋다라기보다 어, 말 그대로 개인 매수세가 붙은 종목도 있고, 어, 보시면 뭐 말, 말 그대로 장이 내리면서 한화솔루션도 매력적인 금액대에서 움직여주고, 현대모비스, 뭐 현대차, 기아차도 그렇다면 그 와중에서 뭐 눌림이 있을 때라든지 충분히 매집하시면서 만들어갈 수, 만들어가면 좋겠다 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 딱 하나만 더 얘기 드릴 건데, 어, 제가 그 얘기 드린 것 중에 어, 제게 오류를 범하시는 게 있어요. 그냥 이 씨제이이엔엠 보고 얘기 드릴 건데, 자, 분할 매수와 물타기라는 걸 저는 다른 개념으로 봅니다. 자, 분할 매수와 물타기를 똑같이 보시려면 또 똑같이 볼 수 있지만 제 기준에서는 다르거든요. 자, 물타기란 뭐냐? 예를 들어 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오류를 범하는 건데, 씨제이이엔엠을 어, 십사만 원 정도에 괜찮다라고 하면 이 와중에 내가 이 금액에 이 종목에 천만 원을 투자할 거다. 그럼 여기다 천만 원을 다 넣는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더 빠집니다. 그러면 천만 원을 투자하려고 했지만 주가가 더 빠지니까 평단가를 낮추려고 오백만 원 더, 더 투입한다든지 천만 원 더 투입하는 건 물타기예요. 그건 분할 매수가 아니에요. 그냥 내가 설정했던 금액보다 더 빠지니까 이걸 어떻게든 꺼내 나오겠다든가 아니면 더 욕심을 부려서 더 비중을 싣는 거죠. 그러다 보면 비중은 자꾸 늘어나요. 그리고 어, 여유가 없어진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수란 이때 삼십 퍼센트, 뭐 지금 삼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좀 어느 정도 그 흐름이 나왔을 때 내가 천만 원을 투자할 때 삼백, 오백, 이백 이렇게 쪼개서 넣는 게 분할 매수지, 내가 샀다고 빠져서 다시 넣는 건 물타기고, 전 그걸 엄청 다르게 봐요. 근데 직장 동료들도 보면 맨날 물타기 물타기 하면서 내가 사고자 한 금액보다 오버되게 더 투입이 되고 투입이 되다 보니까 금액이 엄청나게 불어나고 그 종목이 악재가 끼면 엄청난 하방을 맞는단 말이죠.
어, 제가 말씀드리는 분할 매수의 개념을 다시 한번 되새기시면서 어, 매집을 하시면 어, 더 이쁜 평단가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좀 방송이 좀 길어졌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어, 말씀을 드리고 어, 내일장도 또 보시면서 급할 거 없이 음, 천천히 관망하시면서 뭐 새로운 이슈거리나 어, 이런 걸 점검하시는 기간으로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개인 스킬도 올리시고요. 예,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